승리하자! 승리하자! 승리하자!
자, 그럼 지금부터 부산 지역 정권심판 시민 후보 정당 시민사회 합동 총선 출정식 기자회견을 힘찬 박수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야당이 함께 힘을 합치고 1대1 구도를 만들어낸 게 부산에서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윤석열 정권에 맞서 이 정권의 폭주를 막아내는 일 아니겠습니까? 폭주를 막아내려면 합쳐야 합니다. 단결해야 합니다. 힘을 합쳐야 합니다. 우리 모두 윤석열 정권 심판, 빼앗긴 민주주의의 회복을 위해서 작은 차이를 넘어 큰 단결을 위해 함께합시다. 고맙습니다.
이번 선거는 누가 누가 잘하냐를 뽐내는 선거가 아니라 윤석열 독재가 사느냐 우리 국민이 사느냐 생사를 가르는 한판 대격돌의 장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당리 당략을 뒤로 물린 정당들의 결단이 있었고 우리 여기 계신 시민사회 선생님들의 헌신과 노력이 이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민주진보 총단결로 윤석열 독재를 반드시 끝장냅시다. 고맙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한 짓을 한번 보십시오. 고 최상병 사건, 이종섭 호주 도피대사, 황상무 수석 그 언론 협박, 국민의 생명을 챙기지도 않은 채 자기의 사리사욕만 채우는 이 무도한 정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부산 시민 여러분, 더 이상 가만히 있지 맙시다. 우리 민주공화국의 떳떳한 시민으로서 우리의 시민의 힘을 보여줍시다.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저는 행복하지 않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출범하고 나서 하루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룻밤인들 편하게 잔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노동, 복지 등 모든 곳에서 만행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민주주의가 후퇴하고 있습니다. 시대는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기적을 부산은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대동소이라고 하죠. 저는 소위대동이라고 하고 싶습니다. 조금씩 달라도 우리 연대하고 단결해서 큰 길로 함께 나아갑시다. 시민사회 단체 재정당 연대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선거가 눈앞에 다가온 지금 과거 어느 때보다 높은 수준의 연대를 이루어 이 자리에 함께한 여러분들이 자랑스럽습니다.
우리는 윤석열 검찰 독재의 종식과 정치 사회 대개혁이라는 대의를 위해 연대했습니다. 정치라는 것이 이 정권이 보여주고 있듯이 권모술수와 폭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신뢰와 정의의 바탕을 둔 연대의 정치가 가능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절박한 심정으로 함께 싸웁시다. 감사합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정권심판 시민 후보 8가지 약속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노정현 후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22대 총선 정권심판 시민 후보들의 8가지 약속. 우리는 지금 무도하고 무능하고 무책임한 윤석열 정권에 의해 우리 사회가 그동안 힘들게 쌓아왔던 국력과 국격, 국민의 자존심과 민생의 현장이 처참히 무너져 내리는 것을 목도하고 있다. 이에 민주개혁 진보의 각 정당과 시민사회는 정권 심판, 정치사회 대개혁의 기치를 높이 들고 총단결하여 정권 심판 시민후보를 만들어냈다. 국민의 야망을 받아하는 우리 정권 심판 시민후보들은 이번 총선에서 승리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이다. 22대 국회로 들어가게 되면 우리는 국회가 가진 모든 권한과 수단을 동원하여 다음과 같은 8가지 과제를 반드시 이뤄낼 것을 엄숙히 선언한다. 첫째, 국회를 무시하고 남발한 대통령의 거부권에 의해 짓밟힌 민생 특검 법안들을 모조리 되살려낼 것이다.
둘째, 대통령에 의해 철저히 사유화되어
불공정과 편파성의 상징이 되어버린 검찰 등 국가 공권력을 제자리로 돌려놓을 것이다. 셋째, 언론을 장악하거나 동원하여 여론을 조작하고 국민의 입을 틀어막는 비민주적 상황을 타파하고 언론의 책임성을 강화하는 방안을 추진할 것이다.
넷째, 극우적 이념에 경도된 친일 외교, 미국에 편향되어 실익을 놓치는 무능 외교를 국익과 실리에 입각한 균형 외교로 전환시킬 것이다.
다섯째, 고물가와 고금리 속에서 폭망하고 있는 민생경제를 보호하고 경제정책의 방향을 중소기업과 서민, 지역경제 중심으로 전환하도록 하는 모든 방안을 강구할 것이다.
여섯째, 사회적 약자인 노동자와 자연적 약자인 환경과 기후에 대해 이 정권이 가진 시대 역행적 정책을 중단시키고 정책 방향을 전환시킬 것이다.
일곱째, 지방을 두 번 죽이는 이 정권의 지방 정책을 진정한 지방 살리기 정책으로 전환시키고 지역균형 발전을 위한 국회 차원의 특별위원회를 구성할 것이다.
여덟째, 이번 선거에서 만약 국민들이 개헌정정수의 의석을 허용해준다면 민주개혁 진보 의원들은 정권 심판을 넘어 정치사회 대개혁을 이뤄낼 개헌을 추진할 것이다.
2024년 3월 19일 부산지역 정권심판 시민 후보 일동.
예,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민주진보개혁 세력 단결하여 정치사회 대개혁 국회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